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네.
<laughs>
<laughs> 네.
그 KRE 주간 투자 물건 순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과장님, 이거 벌써 몇 번째죠?
저희가 어느덧 여섯 번째입니다. 네.
맞습니다.
우.
네, 네.
육 회차입니다.
자축.
네.
<laughs> 음.
여러분들이 굉장한 좋은 반응으로 계속 이어지게 되었네요.
음.
저희, 저희 중간에 또 특별 출연했었잖아요.
감사합니다.
그 지지난주 그 라스베가스 퍼펙트 스톰 특별 방송에 또 저희가
아, 그렇죠. 저희 뭐 항상 예고 없이 좀 나오는 편이니까.
저는 상당히 만족하는 결과이고요.
음.
음.
아, 오늘도 저희 영상을 아, 크게는 두 가지 파트로 준비했습니다. 주간 투자 물건 순위. 지난주에 저희가 어, 네 개 물건이 올라왔었죠.
그쵸.
아마 그 네 개가 다 투자 가능 물건으로 어, 전환이 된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
음.
음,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우리 그 한국 고객들이 여전히 그 빅 이슈는 바로 원달러 환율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아마 지금 시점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던 게 아, 에프알비에서 자이언트 스텝을 계속 밟을 것인가 좀 낮출 것인가라고 했었는데 결국은 어, 얼마 전에 지난주에 네 번째 big giant step을 밟았죠.
그쵸.
거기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들이 좀 투자하시는데 참고가 될 만한 그런 내용들을 아, 모아봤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자, 먼저 바로 넘어갈게요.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네.
자, 여러분 화면 보이시죠? 그래서 저희가 그 이제 네 개 물건이었었는데요. 두 개가 어, 엘에이 카운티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물건이고요. 그리고 하나는 아, 패사디나입니다.
음.
어, 헬렌 선생님, 저희 얼마 전에 그 사우스 패서디나 물건 하나 올라왔었었는데 조금 다른 얘기를 할 거예요.
네.
그 패사디나는 <clears throat> 같은 패사디나 지역이 있긴 하지만 그 안에서도 사우스 패서디나랑 그냥 패서디나랑 좀 다릅니다. 거의 아, 중위 가격 소득이 이만 불 차이가 나거든요.
음.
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가 지금 사무실이 위치한 노워 위가 어디죠? 선생님 사시는 부에나팍이잖아요.
부에나팍,
거기서 조금 더 위에 있는 아, 아, 거기는 아니고
풀러튼,
휘리얼.
아, 위리얼.
예, 위디어, 위디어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그 일단은 그 지역 정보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오늘 두 개나 아, 포지션한 그 로스앤젤레스 인구수로 보면 가장 점수가 높아요.
네. 음.
제 기준에서 벌써 사백만이잖아요. 광역도시기 때문에 항상 인구수에서는 최고 점수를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. 어, 그 외에 이제 비교가 좀 그 쉽게 용이하도록 글렌데일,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사우스 패서디나, 그리고 이번에 이제 물건으로 올라온 아, 패서디나입니다.
<clears throat>
어, 보시면 아, 인구수에서도 지금 차이가 많은 게 사우스 패서디나는 한 이만 오천 명 정도고요.
<clears throat>
그리고 패서디나는 십사만 명 정도가 됩니다. 확실히 그 백인의 아, 비율이 높고요. 그리고 그 외에는 사우스 패서디나는 아시안이 그 다음 인구고 패서디나는 히스패닉입니다.
음.
어떤 차이가 있을까요, 과장님?
음, 글쎄요. 어떤 차이가 있나요?
아무래도 조금 더 사우스 패서디나가 좀 고급지면서 학군이 좋다 보니까 아시아인들이 또 많이 몰리는 거고요.
음.
어,
그러니까 같은 패서디나 지역이지만 사우스 패서디나랑 패서디나는 좀 차이를 보이고 있다. 대략 연평균 소득에서도 보시다시피 약 한 이만 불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.
차이.
그리고, 그리고 음, 지금 휘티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히스패닉이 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있고 그 외에 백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별로 아시아인은 그렇게 어, 많은 비율로 거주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그 일 위부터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 위는 아파트예요.
음. <clears throat> 음.
예, 유닛이 스물네 개가 있고 그 가장 좋은 거는 이제 공실 상태라는 거.
그치, 아주, 아주 중요한
사실은
어.
부분이죠, 이게.
네, tenant가 있어서 eviction만 하는데도 한 채당 얼마죠?
음.
이삼만 불 그냥 들거든요.
그쵸.
그쵸.
거의 최소 이만 불 이상 깨지기 때문에.
네. 그리고 또 기간도 거의 한 삼 개월에서 최소 육 개월 정도 걸리는데 이 매물은 그래서 좋습니다.
음.
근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것은 저희가 이거, 어, 지난주에 나온 매물이라서 사실 그 지금 현장 사진을 따로 준비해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업데이트 되는 대로 아마 다음 주에 소개할 때 또 자세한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음.
그래서, 어, 이거는 워낙 덩어리가 크다 보니까 구매 가격은 오백만 불이고요. 그리고 공사비는 백만 불. 그래서, 어, resale가는 팔백오십만 불에서, 어, 거의 저희 그 마진이 사십 퍼센트가 넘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게 일 위 랭크돼 있잖아요.
어.
아마 요 지금 음. 마진이 가장 높았다는 부분도 반영이 된 부분입니다. 그래서 투자금은 이백만 불이고요. 어, 어떻게 이제 앞으로 투자가 이루어질지 모르겠지만, 아, 큰 손이 한 번에 투자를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또 이제 구좌를 좀 나눠서 약간 그 여러 투자자들이 같이 몰리실 수도 있습니다.
음. 하실 수도. 음.
자, 그리고 이 위는 역시 엘에이거든요. 사실은 저희 그 이전에 그 다섯 번 방송, 과거 방송을 보면 <laughs> 그 상위에 엘에이가 랭크되어 있는 경우는 별로 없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일 위는 아마 그 마진 사십 퍼센트 이상 된다라는 그런 측면도 있었고 지금 두 번째도 사실은 이게 어, 멀티 유닛이에요.
엘에이. 음.
저기로 보면 일단 현재 상태는 어, 그 방이 일곱 개고요. 그리고 욕실이 여섯 개입니다. 건축 연도는 천구백오십 년도로 무난하고요. 그리고 건물은 약 백십 평 정도 넘게 되어 있습니다.
음.
토지에 비해서 건폐율이라고 하죠.
좋은 것 같아요.
건폐율이 상당히 아, 그 밀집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, 지금 보시면 전체 street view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구매가는 이백만 불이고요. 공사는 십오만 불, 그리고 resale 가격은 이백팔십만 불, 그래서 투자금은 육십만 불입니다.
음.
요것도 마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요거에 대해서는 잠깐, 아, 우리 진로 영상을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대략 지금, 어, 구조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상당히 좀 무난하고요. 그 지금 사진을 보시면 대략 이렇게 유닛들이 나뉘어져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세 번째 삼 위에 랭크된 건요. 저희 사무실이 위치한 바로 윗동네인데 요거는 좀 덩어리가 작죠. 그래서 건물은 한 이십팔 평 정도 되고, 그리고 방 세 개, 아, 욕실 두 개입니다. 건축연도는 천구백오십삼 년도. 그래서 토지는 약 이백 평 가까이 됩니다. 그래서 구매는 육십사만 불에 했고요. 공사는 삼만 불, 재판매는 팔십사만 불, 투자금은 이십만 불, 그리고 마진은 사실 이십오 퍼센트예요. 과장님, 제가 그 항상, 아, 이제 많은 고객들한테 공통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, 짧은 기간 동안에 뭔가 그 확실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보라고 하셨고 말씀을 드렸는데, 혹시 어느 게 눈에 띄세요? 지금 투자 계획에서?
공사가 일단 싸죠.
예, 예.
음.
그렇죠.
네.
그리고 제가 요걸 한번 볼게요. 물건에서 지금 요런 그 property입니다.
땅이 또 굉장히 크니까.
네네. 아, 토지도 크지만 사실은 뭐 증축이라기보다는 이런 거는 이제 실제로 좀 잘 다듬어서 코스메틱 수준으로, 어, rehab를 하고 파는 컨셉입니다. 그래서 사실은 요런 거는 그 resale 가격 자체가 그렇게 많이 안 낮지만 동시에 공사 기간도 짧기 때문에
음.
음.
이런 거는 좀 짧게, 그리고 바로 그 가시적인 성과를 좀 보시기 위해서 그런 걸 또 노리시는 분들은 어, 또 관심을 갖고 보실 만한 그런 물건 같습니다. 자, 이제 사 위인데요. 음, 사실은 순위의 의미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예, 사 위라고 해서 뭐 이거는 투자하지 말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니라, 다만 이제 저희가, 아, 자체, 아, 이제 개발한 그런 지수로 봤을 때는 뭐 순위가 사 위라는 그런 정도의 얘기고, 앞서도 제가 그 패서디나, 사우스 패서디나 조금, 어, 보여드렸는데, 패서디나 하면 사람들 다 좋아하거든요.
<laughs> 음.
근데 그 다 좋아하고 열광하는 곳은 사우스 패서디나가 좀 더 가깝다. 요것은 지, 아, 지도상, 위치상으로 보면 사우스 패서디나보다는 훨씬 더 북쪽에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약 육십 평 정도의 건물이고요. 거기에 비해서는, 어, 상대적으로 방 개수도 많습니다. 다섯 개고 욕실은 두 개, 아마 욕실은 좀 더 늘려야 되겠죠.
다섯 개.
그래서 건축 연도는 우리가 여태까지 흔히 알았던 그 전형적인 플립의 연생들, 천구백이십 년대, 십 년대 버금가고요.
음.
토지는 음, 상대적으로 좀 높은 편이죠. 이백 평이 좀 넘는 그런 수준이고요. 구매는 팔십팔만 오천 불. 다만 이 공사비가 조금 많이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좀 고칠 게 많습니다. 공사기간은 상대적으로 좀 더 늘어나겠죠. 재판매는 백사십오만 불. 그래서 투자금 이십칠만 불입니다. 이거 계획대로라면 마진은 한 이십팔 퍼센트인데 제가 영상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상황 보면은 별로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어떠세요? 저게 되겠어?
네.
뭐 이런.
폐허죠.
<laughs>
<laughs> 폐허.
네네. 그래서
잘 되면은 너무 멋있는 건물인 것 같아요.
네네. 근데 사실은 이게, 어, 플립이라는 게 이게 완전히 허물고 한다기보다는 이게 좀 약간, 음, 물론 리모델링이지만 요런 것도 겉에 그 페인트를 좀 달리함으로써 확실히 외형적으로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. 과장님, 오늘 소개한 물건 네 개 중에 개인적으로 어느 게 마음에 드세요?
저는 근데 공사 짧은 게 그나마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, 음,
사실 저희가 공사가 짧다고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도 길어질 수 있는 그런 확률들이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공사비가 저렴했던 아까 그 휘티어가 개인적으로 저는 그게 좋더라고요.
맞습니다. 자, 아직 이십 대. 이십 대 맞죠?
<laughs> 저요?
그리고 이제 우리 헬렌 선생님. 네.
저는 엘에이 그 아파트 유닛 많이.
아, 이거 앞에 요거 이유가. 근데 이거는 좀 덩어리가 크잖아요.
그러니까 이제 이런 시기에 시기가 좋을 때는 어떤 물건이든지 또 우리가 잘 resale도 되는 상황인데 이제 이렇게 물건 큰 거는 사실 개인이 엄두가 안 내는 사이즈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저희 투자하는 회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시면서도 경험을 쌓을 수도 있고, 일단은 그리고 엘에이는 아직까지 그 렌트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, 그렇게 됐을 때 수익률 측면에서 그죠?
그렇죠. 네. 음.
이게 어떤 방식으로 저거를 또 렌트를 받으시겠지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 음. 음.
제 견해로는.
맞습니다. 뭐 저한테는 안 물어보시는데 그 저는 사실 개인적인 의견보다는 이제 주변에 저희 고객들이 주로 찾는 그런 물건들이 있어요.
어, 부장님은요?
그런 거는 두 번째 물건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아파트처럼 규모가 많이 크니까 그만큼 이제 투입 비용이 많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 반면에 이런 것들, 두 번째 물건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마진 삼십 퍼센트고 그리고 일단 그 일곱 개 방을 가지고 뭔가 렌트로 멀티 유닛으로서의 수-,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
음. 여러분, 그러니까 여기서도 보세요. 저희가 나름의 수치를 가지고 그 케이알이 주간 매물 순위를 정했지만 개인의 취향과 개인의 생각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시면서 그 의사결정을 하시는데 조금 더 이렇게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또 본인의 어떤 성향과 그 투자 성향을 가지고 판단하시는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. 그죠?
네, 그렇습니다.
저희가 의견이 다 달랐어요.
뭐 상당히 바람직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 네, 네, 그쵸.
네, 네. 자, 그러면 이제 아, 이것으로서 어, 주간 물건 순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